네, 안녕하세요. 플레이팅코퍼레이션 대표 어, 폴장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플레이팅은 에프앤비 산업의 인프라, 어, 이른바 에이더블유에스를 구축해서 이걸 기반으로 company building을 하는 푸드테크 회사입니다. 작년 말에 아기 유니콘에도 선정이 됐고요. 저희 인프라를 간단하게 어, 총 네 가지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저희 셰프 군단이 한 삼십오 명 정도가 정규직으로 근무를 하고 있고 알앤디부터 식품 제조까지 모두 어, 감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 안에 여섯 개의 도심형 smart central kitchen을 운영을 하고 있고, 세 번째로 이제 작년 말에 축산 유통과 가공, 숙성을 하는 팀을 이제 두 군, 두 군데를 인수해서 저희가 원물에 대한 경쟁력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이런 모든 것들을 직접 구축해서 식품 제조 전용 스마트 운영 솔루션을 구축해서 smart factory를 어, 저희 central kitchen에도 적용을 하고 다른 식품 제조업에도 솔루션을 제공하는 어, 그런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인프라를 토대로 총 세 가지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어, 구독형 사내식당 형태의 오피스 케이터링 사업을 하고 있고, 어, 이제 다양한 외식 브랜드들이 어, 원하는 소스들이나 제품들을 만들어주는 오디엠 어, 사업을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브랜드 incubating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오피스 케이터링은 cafeteria as a service라는 개념으로 어, 구독형 사내식당 서비스인데요. 요즘 사무실에 공용 라운지가 많이 있는데 이곳을 활용해서 팝업식으로 구내식당을 차려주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이렇게 어, 한식 뷔페처럼 어, 점심이나 어, 도시락이나 이런 grab and go 같은 조식 형태로 어, 일 년씩 계약을 해서 매일 어, 식사를 차려주고 치워주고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지난 사 년 반 정도간에 어, 거의 어, 일 년 단위의 서비스 재계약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에 달하고 어, 현재 삼천오백 인분을 매일매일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점심 식단은 이렇게 두 가지로 어, 한식 뷔페처럼 어, 그, 그 한식 뷔페처럼 이제 어, 서비스가 나가고 있고, 조식은 샌드위치나 샐러드, 뭐 다양한 이제 알라카르테로 어, grab and go 형태로 나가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 하루에 열다섯 가지에서 스무 가지의 품목을 두어 달 동안 겹치지 않도록 매일 저희가 다르게 제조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달에 사용하는 식재료가 오천여 가지나 됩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사람이 이거를 관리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어, 이제 발주하는 거라든지 작업 지시하는 것들을 자동화를 해서 어, 저희 셰프들이 요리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 조리법도 저희가 코드화를 해서 어떤 central kitchen에서 어떤 셰프가 조리하더라도 대량 조리를 하더라도 똑같은 quality가 나올 수 있도록 어 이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십 가지의 수백 가지 원재료를 가지고 전처리를 다 해놓고 출고 당일날 가열해서 나가는 어 이런 방식인데요. 어떻게 보면 이 구조가 어 이제 대용량 밀키트를 사용하는 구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문 정산 받아서 이제 smart factory solution으로 식재 발주와 작업 지시를 자동화하고 어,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물류도 직접 운영하고 있는데 스물일곱 대의 차량이 어, 육십오 개의 회사에 어, 이제 직접 가서 배사, 배송을 하고 정확한 시간에 세팅하고 다음 고객사로 출발할 수 있도록 이런 scheduling이나 알고리즘을 직접 짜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피드백 수집을 위해서 잔반 측정을 위한 인공지능 기반의 음식물 처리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고객사에서 잔반이 남으면 그걸 버리면 무게를 자동으로 재고 사진을 찍어서 방금 버린 음식이 어떤 어, 메뉴다라는 것을 판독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저희가 직접 어, 개발해서 machine vision을 통해서 어떤 고객사가 어떤 음식을 얼마큼 남았는지를 계속 측정해서 취향 분석과 이제 용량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대량 조리용 레시피라는 개념이 저희한테 굉장히 중요한데 그 일, 이 인분을 먹었을 때 그 맛을 삼천 인분, 삼천오백 인분을 했을 때도 똑같은 맛을 낼 수 있도록 레시피를 천여 개 이상을 개발하고 그거를 실제로 조리하고 큐에이 큐씨까지 직접 하고 있는 어, 저희 셰프 군단이 저희 핵심 경쟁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런 것들을 시스템화해서 굉장히 다양한 기관들로부터 인정을 받은 어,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탄탄한 이제 운영 솔루션을 기반으로 저희 코로나 동안에는 이제 재택근무 때문에 굉장히 많은 위기를 겪었지만 굉장히 탄탄하고 안정적으로 어, 이제 성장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원할 때 어, EBITDA positive가 될 수 있는 구조를 갖춰놨고 어, 가끔씩 이제 떨어지는 부분들은 저희가 신규 kitchen을 오픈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조금 EBITDA가 내려가는 어, 부분이 어, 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 월 매출 육억을 돌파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인프라를 바탕으로 저희가 외식 시장으로 진출하기 위한 사업이 meal solution 사업인데요. 어, 일반 식품 공장이랑은 다르게 알앤디실이 따로 있고 여사님들이 조리하는 것과 달리 저희는 셰프 군단이 알앤디와 대량 조리를 같이 하기 때문에 알앤, 그, 어, 레시피 개발이 굉장히 빠르고 큐에이 큐씨가 굉장히 탄탄하게 유지가 된다는 점이 어, 차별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어, 그 수익성도 이제 잡은 이유는 셰프들의 인건비가 사실은 생각보다 높지 않은데 이탈률이 굉장히 문제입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지난 사 년 반 동안 한 자릿수 퇴사율로 굉장히 어, 훌륭한 셰프들이 계속 모이고 있는 이 team building에 대한 역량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이 공정에서 이 대용량 밀키트 공정을 케이터링뿐만이 아니라 외식 사업자와 이제 프랜차이즈에도 적용을 할 수 있도록 여섯 번째 kitchen은 해썹을 받은 어, 제조시설로 이제 어, 그 저희가 구축을 했고요. 어, 여기서 하고 있는 사례를 몇 가지 말씀드리면은 어, 요새 이런 굉장히 힙한 small 브랜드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매장이 한 다섯 개 정도밖에 안 될 때 확장을 하기 위해서 공장을 찾아가도 엠오큐나 뭐 이런 개발이 이제 불가능한 어, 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십여 개 이상의 소스를 한 달 만에 전용 소스를 개발해서 이 그 납품을 해주기 시작했고 어, 여기는 그 덕분에 어, 굉장히 빠르게 어, 이 프랜차이즈를 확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매장마다 뽑아야 됐던 고급 조리사를 뽑지 않아도 되고 이 kitchen의 면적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수익성도 제고가 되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저희가 원팩형의 냉동 밀키트를 만들고 있는데 이미 칠십, 팔십 개 정도 매장이 가-, 매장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의 전용 상품을 냉동으로 개발해서 전자레인지에만 데펴도 굉장히 맛있는 수준의, 방금 한 것 같은 수준의 퀄리티의 상품을 개발해서 납품을 시작을 했고요. 이 시장을 더 넓히기 위해서 아예 키친이 없는 피씨방이라든지 카페, 숙박시설, 몰트바에도 납품을 시작을 하면서 키친이 없이도 facility free kitchen을 구현을 해서 어, 이, 이 캐주얼 레스토랑 수준의 음식을 어, 이제 제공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브랜드 incubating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풀 스택으로 원물부터 제조부터 물류까지 인프라를 구축을 하게 됐고, 저희 이제 팀이 과거에 고든램지 버거와 이제 빌즈나 다양한 카페를 처음부터 빌딩해서 뭐 이백, 어, 빌즈 같은 경우에는 이백 명까지 키운 그런 이제 팀의 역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런 인프라들을 활용해서 다양한 이제 브랜드들을 돕기 위해 다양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데, 저희도 이 인프라를 활용해서 테스트를 해보려고 두 달 만에 이 샌드위치 베이커리 브랜드를 어, 런칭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남동에 자리 잡고 있고, 어, 이 일 호점을 런칭하고 두 달 만에 또, 어, 이제 이 호점을 종각역에 런칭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해외 진출로 이제 목표를 잡았기 때문에 이미 중국이나 어, 미국에서 해외 진출에 대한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그래서 센트럴 키친 기반으로 짰기 때문에 이제 매장 운영이 단순해지고 quality 큐에이 컨트, 큐에이가 가능하고 이제 매장이 확장이 될 때 신메뉴를 굉장히 빠르게 뿌릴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 제가 생각하는 이 외식업 브랜드의 관점은 굉장히 명확하게 흥행 사업이기 때문에 exit 구조를 명확하게 가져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처음부터 저희는 이 투신 보고서를 써놓고 이 브랜드를 매각을 하기 위한 전략을 세워놓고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이 왼쪽에 보실 수 있는 이 인프라 부분은 어떻게 보면 패션, 뭐, 뭐 화장품으로 치면 한국 콜마나 어, 그런, 어, 이 코스맥스 같은 역량을 가지고 있는 인프라 비투비 서비스라고 보실 수 있고, 오른쪽은 다양한 브랜드를 개발해서 어, 매각을 위해서 흥행 사업을 위한 약간 뭐 뮤직 레이블이나 엔터테인먼트 같은 구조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 소개를 잠깐 드리자면은, 어, 저는 이제 미국에서 경제학 심리학 공부를 하다가 사모펀드에서 근무를 하다가, 어, 실리콘밸리에서 어, 모바일 스타트업을 창업해서 제가 맨땅에 헤딩으로 코딩도 배워서 에스디케이 설계하고 테크 세일즈까지 진행하다가 exit을 어, 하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에프앤비 사업을 시작한 이유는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배나무골 오리집이라고, 어, 굉장히 그 예전에 잘 되던 오리고기집을 운영을 하시다가 조류독감이 삼 년 연속 오면서 이제 그 매장들이 다 망하는 걸 보면서 어떻게 하면은 지속 가능한 외식업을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고요. 어, 저희 스타셰프 출신의 김상범, 어, 셰프인데, 어, 빌즈나 고든램지를 혼자서 빌딩을 다 하셔서, 어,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두시고 이제 플레이팅에 조인을 하신, 어, 그런 사례입니다. 그리고 뭐 아웃백이라든지 뭐 토다이라든지 굉장히 다양한 외식업의, 어, 전문가들을 모셔놓고 저희가 팀 빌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라보는 어떻게 보면 에프앤비 산업을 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자면 푸드 서비스, 급식과 같은 형태이고 식품 제조, 외식업인데요. 어떻게 보면 기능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같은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플레이팅 솔루션, 알앤디와 셰프팀과 이제 제조 기술 등을 가지고 비투비 푸드 서비스와 식품 제조와 외식업에서 직접 어, 저희가 직영의 구조로 운영을 한 다음에 이제 프랜차이즈나 아이피 publishing과 이제 글로벌 어, 프랜차이즈 확장으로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어, 저희가 백이십억 원의 매출이 예상이 되고, 저희가 그래서 지난 사 년간은 인프라 확장에 집중을 했다면 올해는 어, 브랜드 빌딩과 글로벌 진출에 어, 집중을 하려고 하고 있고, 이번에 시리즈 A funding을 진행을 육십억 규모로 진행을 중인데 삼십이억은 이미 납입, 납입이 완료된 상황입니다. 네, 감사합니다.